꽤 많이 내보내는 것들이 여기서 이백만 원 해드릴게요. 수리 다 해드리고.
아, 늦은 시각에 여기 메모장 켜놓으시고 하시는 데가 여기, 여기시구나.
예, 예, 여기서.
다 말려도 저는 사장님 믿고 그냥 어차피 넘버 달린 차 통으로 사면은 넘버 값은 현금 주고 차 값은 캐피탈 이렇게 진행되는 거예요?
예. 그럼 나눠도 돼요. 예. 근데 거의 이제 차값만 캐피탈이 되니까.
아, 얼마예요, 사장님 매매?
그때 몇 톤이었죠?
오 톤.
오 톤으로.
예.
개별은 지금 평균적으로 예, 연식에 따라 좀 틀린데 그 정도. 그러니까 내가 살 달차가 이제 몇 년식인 거에 따라 연식이 좋으면 좋을수록 금액은 낮은 금액에 가까워요. 물론.
카고 오 도, 오 톤 카고로 지금 <laughs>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진을 매물 몇 개 올라온 거에서 제가 좀 몇 개 찍어갖고.
네. 네, 차량 번호 알려주세요. 카고는 처음 하시는 거죠?
예, 처음입니다.
카고면
근데 오 톤, 오토도 괜찮아요, 사장님?
오토요?
예. 이게 지금 앨리슨 오토 뭐 이렇게 써있던데.
음. 앨리슨 오토 옵션가 아세요?
아니요?
모르죠. 그냥 제트에프가, 제트에프가 있고 두 가지가 있어요.
예.
프리마는.
예, 예.
제트에프는 다이얼식. 이거는 옵션가가 그때 당시에, 이때 당시에 한 오백오십 정도 옵션이 추가로.
예.
앨리슨 오토는 천백오십, 천이백이에요. 더 비싼 거예요.
아, 아, 그렇습니까?
앨리슨 오토가 알아주죠. 이 버튼식. 사용하기는 사람들이 이제 장단점이 있는데 다이얼이 더 편하다는 것도 있고, 근데 내구성이나 뭐나 이 앨리슨 오토가 지금 삼 점 오 톤도 앨리슨 오토 다 들어가요.
네네. 제가 지금 용달차 끌고 다닐 때 스틱만 몰았거든요. 근데 이제 오토, 이 큰 배기량 차를 오- 오토로 하면 기름이 더 많이 드는 거 아닌가 싶어서.
더 들기는 들죠.
대신 편하겠죠. <laughs>
요즘에 차들이 많이 안 나와요, 매물들이. 왜냐면 지금 시점이 지금 한 사월이잖아요.
네.
차들은 찬바람 불면 한 시월부터 좀 쏟아져 나와요. 남바도 그렇고 정리하시는 분들이 겨울철에는 뭐 시월부터 좀 쏟아져 나오다가 십일월, 십이월 들어서 더 많이 쏟아져 나오고 엄청나게 쏟아져 나온, 저희가 이제 전국에 이제 매매상자를 싹 매입을 해요.
어, 네.
매입을 해놓으면 수리하고 정비하고 다 갖다 놓으면 웬만한 것들은 거의 좀 빠르신 분들 이월 전에 다 팔려요. 돌돌한 것들은. 그때 넘버값이 최고로 상승합니다. 거의 십이월부터 삼월 전까지. 임대 남바도 엄청나게 모자랐었고 같이 떨어져요. 매매가 떨어지면 임대도 같이 내려가고 올라갈 때는 같이 올라가고. 지금은 오히려 임대도 조금 돌기는 해요.
아주 모자랐을 때는 뭐 저희도 운수회사 주변에 많이 알지만 넘버가 안 나오니까.
그러면 저는 만약에 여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임대남바 가능한가요, 사장님?
네, 가능은 하죠. 괜찮은 회사로 해서
이제 저는 계획이 저는 이제 시작하고 나서 임대남바를 이제 좀 돈을 좀 어느 정도 모아서 나중에 개별로 이제 살려고 하는데 적정 시기 이제 나오면 그때 이제 하는데 그때도 혹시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사장님 통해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개별로. 네, 전화 주세요. 예, 예, 저 차만 어차피 차는 내 차니까 법인 명의에서 가져 나와서 여기다가 개별을 다는 거죠.
네, 차는 잘 봤습니다, 사장님.
네. 엔진 소리도 괜찮고 도색에서 이제 나온 거라 큰 차도 계약하면 오늘 큰 차들도 가격이 다 올랐어요 지금.
네네. 음, 맞아요.
중고도.
신차, 신차도 제가 카고 윙 이제 메가트럭 단종되고 새로 나온다는 거 그걸로 했을 때 예, 파비스 예.
응. 파비스.
윙까지 하는데 일억 이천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만약에 계약하고 번호 임대하고 뭐 하고 준비하면은 보통 얼마나 걸릴까요?
운수 이제 남바 확인해 봐야 되는데 이번 빠르면 금요일, 이번 주 금요일 크게 많이 내고는 못 해드리고 여기서 이백만 원 빼드릴게요. 수리 다 해드리고.
아, 늦은 시각에 여기 메모장 켜놓으시고 하시는 데가 여기, 여기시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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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컴퓨터로 이제 설명 영상 할 때는 저걸로 또 하고.
맞아요. 다 말려도 저는 사장님 믿고 그냥 어차피 차 파는 것도 차 파는 거지만 사람이 일단 중요하잖아요.
네.
인연이 중요한 건데.
그렇죠. 화물차는 차야 뭐 정해진 건데 마- 매물도 많이 없고.